평생 동안 후학들을 가르치신 참 우리나라에 한 분, 몇 분 안 계시는 보건학 박사이시고요. 논문 저술도 200여 권 하셨고 이번에 최근에도 우리 국제신대원 책을 또 집필하셔서 조직신학 요약본을 또 참 쓰셨어요. 석좌교수 임용증서 강창렬 박사. 내용은 이하 동문입니다. 자, 이 가운데로 오십시오.
빨리 좀 비켜주세요. 앞에.
네, 다시 해요.
순서대 전 사람.
예, 정말 우리 박사 학위 과정은 얼렁뚱땅해서 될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저명한 총장님들이나 또 한국 교계의 영적인 거성이신 이용규 박사님 또 우리 등등 많은 석학들을 우리가 모시고 우리 후진들이 목회자들이 이 학문을 더 정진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수원에서도 우리가 계속 방학 없이 4학기를 이번에 이제 논문도 통과한 분들이 있어요. 오늘 또 이제 교수하시면서 강의도 하시면서 연구를 하신 분들도 이제 이번 12월 초에 학위식을 갖습니다. 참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더 연구를 하시고 책도 쓰시고 논문도 쓰시는데 정말 그 결과물이 공부하신 그 결과물이 작품으로 이어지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 또 강의도 하시면서 연구도 하시고 계속 발전해 나가는 우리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더 좋은 이제 우리 좋은 질의 학문의 전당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. 우리 교수님들 너무 감사합니다. 시간이 많이 가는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어서 우리 임수연 총회장님.
감사합니다.